최근 한국 연예계는 김태연과 MBN 간의 특별 계약에 대한 소식으로 떠들썩하다. 이 계약은 가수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많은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계약 가치는 오천오백억 원. 엠비엔의 정보에 따르면 이 계약의 가치는 오천오백억 원에 달하며 이는 엠비엔이 김태연에게 가지고 있는 기대를 잘 보여준다. 이 계약은 티비 프로그램 출연뿐만 아니라 음악 프로젝트 개발 및 홍보 활동 등 여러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다. 김명준의 계약에 대한 의견. 한 인터뷰에서 엠비엔의 씨이오 김명준은 김태연은 이번 계약을 통해 경력의 새로운 단계에 접어들 것이다. 우리는 그녀의 재능과 매력이 엠비엔과 팬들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는다. 고 밝혔다. 이러한 발언은 김태연의 미래에 대한 엠비엔의 높은 기대를 보여준다. 팬들의 반응. 김태연의 팬들은 이 계약 소식에 대해 다양한 감정을 표현했다. 많은 팬들이 기뻐하며 이것이 그녀의 경력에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그들은 소셜미디어에 긍정적인 댓글을 남기며 지지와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하지만 일부는 김태연이 이 새로운 단계에서 겪게 될 압력에 대해 우려를 표하기도 했다. 그들은 그녀가 창의적인 자유를 잃지 않고 너무 많은 압박을 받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 결론. 김태연과 MBN 간의 계약은 단순한 재정적 합의가 아니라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된다. 그녀의 재능과 독특한 매력으로 인해 김태연은 앞으로 팬들에게 많은 새로운 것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가 직면할 기대와 도전에 대한 답이 나올 것이지만 분명히 이것은 김태연의 여정에서 희망이 가득한 새로운 장이 될 것이다. 김태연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것들을 기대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항상 저를 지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그녀는 적었다. 결론. 김태연과 MBN 간의 계약은 그녀의 경력에서 큰 도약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이다. 팬들의 지지와 뛰어난 재능으로 인해 김태연은 앞으로도 계속 빛나며 그녀의 예술 여정에서 흥미로운 놀라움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그녀의 다음 발걸음을 항상 주목하고 지지할 것이다.